이리로 오세요, 선생님. 아, <clears throat> 자, 어떤 사연일까요?
네, 이 3살 연하남이랑 소개팅을 했는데 이 호칭 때문에 기분이 상했다 이런 여성의 사연입니다. 이 여성은 32살인데 29살, 그러니까 3살 연하 남성과 소개팅을 한 겁니다. 1차로 일단 밥을 먹고 2차로 카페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이전까지는 누구씨 하면서 이름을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하남이 아, 이리로 오시면 돼요, 선생님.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한 번 별뜻 없이 한 말 같기는 했는데 왠지 실망감이 느껴졌다고 하는데요. 이 글쓴이는 노안도 딱히 아니고 길거리를 나가면 다들 대학생으로 본다고 하는데 이 갑자기 선생님이라고 불리니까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하고 상하기도 했다면서 이런 사연을 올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렸던 Put Your Hands Up Time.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아니, 아가씨도 아니고 어이도 아니고 예의 있게 선생님이라고 한 게 도대체 왜 기분이 나빠, 동그라미? 오늘 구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소개팅 상대한테 선생님이 뭐야, 정 이름이 기억이 안 나면 저기 하면 되잖아, X. 아이, 자, 우리나라에선 저기, 저기요로 어지간한 건 다 통하는데 말이죠. 자, 일단 누가 우리 팀장님.
저 지금 미팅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연상이라 하지만은 이름 알려줬을 거예요. 데이트했으면 이름을 당연히 기억해야죠. 그리고 만약에 기억을 못하면 그러면 저기 해야 되는데 여성분이 직업이 선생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깜빡했을 수도 있잖아.
선생님이면 가능한데 아니면은 말씀드린 대로 자기는 뭐 하더라도 저기요는 가능하죠. 요거 안 됩니다.
자기요.
지금 처음 만났는데 자기라고 하면 어떡해.
자기요.
자기는 과하지만 저기는 되잖아요.
그거는 스토킹으로 신고당하죠.
네.
예.
저는 이분이 조금 저기요가 좀 더 문제가 아닌가 싶고요. 이제 첫 만난 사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말을 놓기도 한 것도 아니고 뭐 이름을 기억할 수 있거나 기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선생님이 아주 좋은 호칭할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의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은 선생님의 용어를 많이 씁니다. 잘 모르는 사람이고 처음 본 사람이기 때문에 글쎄 이거를 그렇게 사장님보다 낫지 않나요?
아, 예.
사장님? 선생님이 딱 정확한 용어예요.
예.
저기요, 자기요? 이거는 좀 과한, 딱 선생님이 저는 딱 정확한, 그렇게 저걸 자격지심 좀 아닌가. 굳이 저렇게 생각할 필요 없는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승현이 20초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팅이라면서요. 알잖아요. 알면 그냥 나올 때 마음에 들면 나 그냥 이름 부르고 싶어. 누나라고 그러고 싶지 않아. 라고 나오면 어떨까?
과하잖아요, 지금 보면 말씀하시는 게.
예. 아, 자, 이 기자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진짜.
아니 근데 저도 선배한테 선생님 이렇게 모르고 실수한 적이 있어가지고 전 이분도 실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업병일 수도 있고요. 이 가족 여러분들도 딸기 칸초님도 연상을 떠나서 저도 업무 외적인 장소에도 쌤 이렇게 불러요. 직업병이에요. 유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